바스락 바스락. 오늘 저녁 찌개 끓이려고 양파 까셨습니까? 누런 껍질 벗겨내서 쓰레기통에 휙 던져버리고 하얀 속살만 깨끗하게 씻어서 냄비에 넣으셨죠? 껍질은 더러우니까 농약 묻었을 테니까 하면서 말이죠. 그런데 여러분, 제가 지금부터 드리는 말씀을 들으면 아마 오늘 밤에 잠을 못 주무실지도 모릅니다. 억울해서 이불을 뻥 차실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방금 에이 지저분해 하고 쓰레기통에 던져버린 그 누런 양파 껍질이 사실은 백만 원짜리 혈관 청소 약보다 더 강력한 천연 혈관 세제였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우리는 그동안 산삼은 갖다 버리고 도라지만 먹고 있었던 셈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혈관 속은 어떻습니까? 삼겹살 기름, 튀김 찌꺼기, 떡볶이 국물. 평생 먹어온 기름진 음식들이 혈관벽에 덕지덕지 껴서 마치 하수구가 막히기 직전처럼 좁아져 있지는 않습니까? 병원에 갔더니 의사가 그럽니다. 어르신, 콜레스테롤 수치가 너무 높아요. 고지혈증입니다. 이러다간 언제 혈관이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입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눈앞이 캄캄해지셨죠? 뇌졸중으로 쓰러져서 반신불수가 되면 어쩌나, 심근경색으로 갑자기 세상을 떠나면 우리 가족들은 어쩌나, 별별 생각이 다 드셨을 겁니다. 그래서 비싼 오메가 삼, 사 드시고 고기 끊고 풀만 드시면서 고생하고 계시죠? 안녕하십니까? 지난 오십 년 동안 가정의학과 전문의로 환자들을 만나오며 약보다 밥상이 먼저라고, 병원은 아프기 전에 오는 곳이 아니라 내 부엌이 바로 나를 살리는 수술실이라고 목이 터져라 외쳐온 의사입니다. 제가 올해로 여든둘입니다. 제 나이 또래 친구들 만나면 주머니에서 고지혈증 약, 혈압약 꺼내 먹느라 바쁩니다. 하지만 저는 그런 약 일절 안 먹습니다. 제 혈관 나이는 삼십 대 청년들 못지않게 깨끗하고 탄력 있습니다. 비결이 뭐냐고요? 제가 무슨 재벌이라서 비싼 약을 먹을까요? 아닙니다. 저는 남들이 쓰레기라고 버리는 이것을 주워다가 매일 차로 끓여 마셨을 뿐입니다. 돈 한 푼 안 들고 내 혈관에 낀 찐득한 기름때를 퐁퐁처럼 싹 녹여버리는 기적의 물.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은 죽어가는 혈관을 되살리고 천만 원 병원비를 아끼는 보물을 얻어가시는 겁니다. 지금부터 제가 하는 이야기 한 토시도 놓치지 말고 집중해 주십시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제 환자분 이야기 하나를 아주 자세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제 진료실을 찾아오셨던 육십삼 세 최 사장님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고깃집을 운영하시는 분인데 본인이 고기를 너무 좋아하셨어요. 매일 저녁 삼겹살에 소주 한 잔 곁들이는 게 낙인 분이었죠. 배는 남산만 하게 나왔지만 남자가 배심이지 하면서 호탕하게 웃으시던 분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가게에서 일하다가 갑자기 눈앞이 핑 돌면서 쓰러지셨습니다.
응급실에 실려갔더니 뇌경색 초기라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목으로 올라가는 경동맥이 기름때로 꽉 막혀서 피가 뇌로 못 올라가고 있었던 겁니다. 의사가 그랬답니다. 조금만 늦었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당장 살 빼고 기름진 거 끊으세요. 안 그러면 다음엔 장담 못합니다. 그날 이후로 최 사장님은 공포에 질리셨습니다. 하지만 평생 먹던 식습관을 하루아침에 바꾸는 게 어디 쉽습니까? 풀만 먹으니 기운이 없고 스트레스만 쌓이고, 저를 찾아오셨을 땐 얼굴이 흑빛이었습니다. 원장님, 고기 안 먹고는 못 살겠습니다. 혈관 청소해주는 약 좀 지어주세요. 제가 웃으면서 그랬습니다. 사장님, 가게 주방에 가면 매일 버리는 거 있죠? 양파 껍질. 그거 다 모아서 저한테 가져오세요. 제가 약으로 만들어 드릴 테니. 최 사장님은 황당해 하셨죠. 아니, 그 더러운 걸 왜요? 하지만 제 말을 믿고 양파 껍질을 모아 차로 끓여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하루에 물 대신 이 리터씩 마셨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여섯 개월 뒤 병원에서 혈액 검사를 했는데 담당 의사가 깜짝 놀랐답니다. 아니 사장님, 도대체 뭘 드신 겁니까? 콜레스테롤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혈관에 꼈던 기름때가 싹 빠졌어요. 여러분, 이게 기적일까요? 아닙니다. 이건 아주 정확한 생화학적 반응입니다. 여러분이 무심코 버렸던 그 얇은 양파 껍질 속에 현대의학이 주목하는 가장 강력한 혈관 청소부가 숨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주인공의 이름은 바로 퀘르세틴입니다. 좀 어렵죠? 쉽게 말해서 혈관 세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삼겹살 먹고 나면 프라이팬에 하얀 기름이 굳어서 눌어붙잖아요? 그거 물로 씻으면 안 닦입니다. 세제를 풀어서 수세미로 문질러야 닦이죠. 우리 혈관 속에 낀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이 바로 그 눌어붙은 삼겹살 기름입니다. 이 기름때를 녹여서 몸 밖으로 배출해주는 천연 세제가 바로 퀘르세틴입니다. 그런데 충격적인 사실은 이겁니다. 이 귀한 퀘르세틴이 양파의 하얀 속살에는 별로 없다는 겁니다. 어디에 있느냐? 바로 겉껍질, 그 누렇고 바스락거리는 껍질에 몰려 있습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양파 껍질의 퀘르세틴 함량은 속살보다 무려 육십 배나 많습니다. 육십 배입니다, 여러분. 양파 속살 예순 개 먹어야 얻을 수 있는 효과를 껍질 하나면 얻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그동안 진짜 약은 쓰레기통에 버리고 설탕물이나 다름없는 속살만 먹으면서 몸에 좋다고 착각하고 있었던 겁니다.
정말 통탄할 노릇 아닙니까? 이뿐만이 아닙니다. 양파 껍질에는 프로토카테규산이라는 성분도 들어 있습니다. 이름 참 어렵죠? 그냥 비만 치료제라고 기억하세요. 이 성분은 우리 몸에 쌓인 지방을 태우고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 수치를 뚝 떨어뜨립니다. 실제로 중국 사람들은 기름진 음식을 그렇게 많이 먹는데도 심장병 발병률이 낮죠? 그 비결이 바로 양파를 차처럼 물처럼 마시는 습관 때문이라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좋은 양파 껍질 도대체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원장님, 그 질긴 걸 어떻게 씹어 먹습니까? 맞습니다. 껍질은 씹어 먹을 수 없습니다. 소화도 안 됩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퀘르세틴은 수용성입니다. 열을 가하면 물에 아주 잘 녹아 나옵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차로 끓여 마시는 겁니다. 끓는 물에 껍질을 넣고 푹 우리면 그 딱딱한 껍질 속에 갇혀있던 혈관 청소부들이 물속으로 쏟아져 나옵니다. 그 물은 더 이상 맹물이 아닙니다. 내 몸을 살리는 황금빛 보약이 되는 겁니다. 지금부터 제가 팔십이 세 나이에도 혈관 나이 삼십 대를 유지하는 비법, 매일 마시는 장수만표 양파 껍질차 만드는 법을 아주 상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쓰레기통 비우시고 메모 준비하세요. 준비물 양파 세 개 내지 네 개, 분량의 겉껍질, 물 이 리터. 끝입니다. 일 단계 세척이 생명이다. 많은 분들이 걱정하십니다. 껍질에 농약 묻어 있으면 어쩌죠? 흙먼지는요? 걱정 마세요. 씻으면 됩니다. 큰 볼에 물을 받고 식초를 소주잔으로 한 잔 붓습니다. 거기에 양파 껍질을 담가 두세요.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식초의 산성 성분이 잔류 농약과 불순물을 싹 녹여냅니다. 그 후에 흐르는 물에 바락바락 씻어주세요. 맑은 물이 나올 때까지 헹구면 됩니다. 어차피 끓일 거라 세균은 다 죽습니다. 이 단계 덮음, 이건 저만의 꿀팁인데요. 씻은 껍질 물기를 털고 마른 프라이팬에 살짝 볶아주세요. 덮어주세요. 마치 녹차 잎 덮듯이요. 이렇게 하면 흙냄새나 비린내는 날아가고 구수한 맛이 훨씬 강해집니다. 보관 기간도 길어지고요. 귀찮으면 생략하셔도 되지만 맛을 위해선 추천합니다. 삼 단계 끓이기. 주전자에 물 이 리터를 붓고 손질한 양파 껍질 한 줌, 양파 세 개 내지 네 개 분량을 넣습니다. 그리고 센 불로 끓입니다. 물이 팔팔 끓어오르면 약불로 줄이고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은근하게 푹 우려냅니다. 물이 식어가면서 색깔이 변할 겁니다. 처음엔 노란색이다가 나중엔 아주 진한 갈색, 마치 보리차나 위스키 같은 색이 됩니다. 색이 진할수록 퀘르세틴이 많이 녹아 나왔다는 증거입니다. 사 단계 맛있게 먹는 법. 완성된 차를 컵에 따라 보세요. 향을 맡아보면 생각보다 양파 냄새가 안 납니다.
구수하고 달큰한 향이 납니다. 맛은 보리차보다 더 깊고 개운합니다. 그런데 나는 그래도 양파 냄새가 싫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 팁 하나 더 드립니다. 끓일 때 대추 두어 알이나 감초 한 조각을 같이 넣어보세요. 양파의 매운 향은 싹 사라지고 대추의 단맛이 어우러져서 이건 뭐 고급 한방차 저리 가라입니다. 아이들도 잘 마십니다. 이 물을 냉장고에 넣어두고 식수 대용으로 수시로 드세요. 기름진 식사하시고 나서 커피 드시지 마시고 이 양파 껍질차 한 잔 드셔보세요. 입안에 기름기가 싹 씻겨 내려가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속도 편안하고요. 최 사장님도 처음엔 억지로 드시다가 나중엔 물맛이 좋다고 보온병에 싸 들고 다니면서 드셨습니다. 그 덕분에 뱃살도 쏙 들어가고 혈색이 맑아지셨죠. 공짜 껍질이 천만 원 병원비를 아껴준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제가 의사로서 주의사항도 꼭 말씀드려야겠죠? 아무리 좋은 약도 과하면 독이 됩니다. 첫째, 칼륨 수치를 조심해야 하는 신장 콩팥 질환자 분들입니다. 양파 껍질에는 케르세틴뿐만 아니라 칼륨도 많이 들어 있습니다. 콩팥이 건강한 사람은 칼륨이 나트륨을 배출해줘서 혈압을 낮추는데 아주 좋지만 콩팥 기능이 떨어진 분들은 칼륨 배출이 안 돼서 심장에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만성 신부전증이 있으신 분들은 물처럼 드시지 마시고 하루 한두 잔 정도로 제한하거나 주치의와 상의하셔야 합니다. 둘째, 위장이 예민한 분들입니다. 양파는 기본적으로 매운 성질이 있죠. 익히면 단맛이 나지만 빈속에 너무 진하게 끓인 양파차를 벌컥벌컥 드시면 속이 쓰릴 수 있습니다. 위염이 심하신 분들은 식사 후에 드시는 걸 권장합니다. 셋째, 항응고제를 드시는 분들입니다. 양파 껍질은 피를 맑게 하고 혈전을 녹이는 효과가 아주 강력합니다. 그래서 이미 병원에서 와파린이나 아스피린 같은 혈전용해제를 처방받아 드시는 분들이 양파 껍질차까지 너무 많이 드시면 피가 너무 묽어져서 멍이 잘 들거나 지혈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하루 일 리터 이하로 조절해서 드시는 게 안전합니다. 자, 이제 이야기의 끝이 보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양파 껍질차 재료비 얼마나 듭니까? 영 원입니다. 공짜입니다. 우리가 그동안 에이, 지지하면서 버렸던 쓰레기가 사실은 내 혈관을 살리는 최고의 명약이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해지려면 비싼 돈을 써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홈쇼핑에서 파는 수십만 원짜리 건강식품을 먹어야 안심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명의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 바로 여러분의 부엌, 여러분의 냉장고 속에 숨어 있습니다. 다만 우리가 그 가치를 몰라봤을 뿐입니다.
오늘부터는 양파 까실 때 껍질 버리는 손을 멈추십시오. 그 누런 껍질 한 조각이 내 남편의 뇌졸중을 막고 내 아내의 심장병을 예방하는 방패라고 생각하십시오. 깨끗이 씻어서 말려두었다가 온 가족이 둘러앉아 따뜻한 차 한 잔 나누십시오. 여보, 이게 우리 혈관 청소해주는 영원짜리 보약이래. 냄새도 구수하네. 하면서 서로 따라주세요. 그 따뜻한 찻잔 속에 건강도 담기고 가족의 사랑도 담길 겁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습니까? 가슴이 좀 뻥 뚫리고 희망이 생기십니까? 그렇다면 저에게 고마워하지 마시고 지금 당장 스마트폰을 들어주세요. 주변에 고지혈증 약 먹기 싫어, 뱃살 때문에 숨차하고 걱정하는 친구분들 계시죠? 그분들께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야, 양파 껍질 버리지 마라. 그게 산삼보다 좋은 거란다. 하고 카톡 하나 보내주세요. 여러분의 그 카톡 하나가 친구분의 꽉 막힌 혈관을 뚫어주고 생명을 지키는 가장 선한 선물이 될 겁니다. 돈 안 드는 건강 비법, 병원비 아끼는 꿀팁. 저 장수만이 앞으로도 매일매일 떠먹여 드리겠습니다. 이 소중한 정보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제가 올리는 건강 비법을 누구보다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혈관이 고속도로처럼 뻥 뚫려서 백 세까지 팔팔하게 달리시는 그날까지 저 장수만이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건강 주치의 장수만이었습니다. 내일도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